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네, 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목요일 장 마감 리뷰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고요. 어, 좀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어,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 개인들이 하루 종일 중립적으로 어, 양매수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했었는데, 아침에 하락하는 자리에서 개인들은 콜옵션을 분명히 물타기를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어, 그러면서도 풋옵션을, 위클리 풋옵션을 어느 정도 담고 있었고, 토탈 포지션으로는 분명히 양매수를 유지한 채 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제가 어, 파생반에 아침 여덟 시 사십일 분에 어, 늘 제시해드리고 있는 그 지지와 저항 라인에 따라 어, 충분히 지지받을 자리였던 어, 삼백삼십팔에서 삼백삼십팔 점 사사이를 어, 찍고 이 팔 점 삼삼팔 점 이오를 찍고 터닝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강한 반등이 나왔죠. 외국인은 분명히 어, 이 저점을 찍었을 때 이후로도 어, 그 이후로도 열 시 십오 분 정도 될 때까지, 즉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 어, 추가적으로 선물을 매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차츰차츰 더 올라오니까 어, 매도 물량을 줄이더니 본격적으로 여기 구간 열한 시 어, 십 분이 넘어서야, 열한 시 한 십 분, 이십 분이 돼서야 여기 통과를 할 때, 어, 그, 그제서야 뒤늦게 어, 환매수를 어, 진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환매수 및 신규 매수가 들어왔던 거죠. 신규 매수가 들어오는 시기에 미결이 어, 올라왔었던 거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외국인도 어, 약간 늑장 대응이 좀 나왔던 것 같고요. 오늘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오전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오랜만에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보다 더, 어, 올라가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이때, 이때까지 보여줬던 삼성전자를 억누르는 그런 모습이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조선업종, 오늘 트럼프의 한마디가 있었죠. 그러면서 조선업종이 어, 대규모로 크게, 어, 돈이 들어오면서 크게 올라가면서, 어, 생각보다도 더 강한 증시가 연출이 됐죠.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어, 오늘은 평상시와 다른 위클리 옵션을 좀 보낸 것 같습니다. 개인들이 물탔던 콜옵션을 어느 정도 살려줬던 겁니다. 그래서 삼백사십 위클리 콜옵션과 삼백사십이 점 오 위클리 콜옵션의 일부를 좀 살려줬던 모습이에요. 삼사이 점 오 위클리 콜옵션을 오늘 차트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죽였던 모습에서 살려줬죠. 어, 점심시간대까지. 그 다음에 삼백사십 위클리 콜옵션도 마찬가지로 무너졌다가 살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 구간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대다수의 개인들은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한 절반 정도는 정리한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어쨌든 물량을 꽤나 많이 가지고 그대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즉 저도 안 먹고 있었죠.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그대로 또, 어, 수익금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특히나 삼백사십은 그래도 가치가 어느 정도 영 점 팔칠, 오늘 코스피 이백이 삼백사십 점 팔칠로 끝났기 때문에 영 점 팔칠의 가치는 그래도, 어, 유지할 수는 있었으나 삼백사십이 점 오 콜옵션에 들어갔던 개인들은, 어, 끝내 남은 물량에 대해서는 지키지 못하고 끝이 났습니다. 이거 영으로 됐잖아요. 줄 때 안 먹고, 물론 수익 실현하고 나온 사람도 있겠지만 줄 때 안 먹고 영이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올라오는 동안에 역시나 반대로 물타기를 풋옵션 쪽으로 많이 진행을 했었죠. 요 구간 동안에 풋옵션을 계속 추가하는 그런 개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풋옵션을 크게 살리지 않는 정도의 범위 내로만 조정이 나왔고요. 어, 콜옵션을 수익 내지 않은 개인들의 경우도 높게 만드는, 그야말로 마지막에 마지막에 다시 눌러서 콜도 안 주고 풋도 안 주는 그런 형태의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콜옵션을 일부 살리는 구간까지 줬다라는 게 오늘 이례적인 모습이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좀 어려운, 어, 위클리 옵션 만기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평상시에는 저렇게까지 개인들의, 개인들이 물탔던 콜옵션을 크게 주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잘 주기 어렵죠. 개인들이 콜옵션을 먼저 털고 나가지 않는 이상. 어쨌든 오늘은 하루 종일 개인들이, 어, 중심을 잡고 양매수를 유지해 줬는데 좀 많이 움직인 그런 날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어느 때보다도 중간에 대처가 더 중요했고요. 그 추세 타고 올라가는 이 구간 동안에는 숏포지션을 잡으면 안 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물론 시도는 해볼 수 있으나, 어, 시도하고 안 되는 것 같으면 그냥 놔줘야 된다라는 거, 커트하고 놔줘야 된다라는 그런 장이었죠. 그래서 쭉 타고 올라갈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를 보면서 이 라인을 그어두고 대응을 했던 거고요. 이걸 깨는 순간부터 이제는, 어, 마무리가 되나 보다 이렇게 넘어와서 판단을 해야 했던 좀 어려운, 어, 장세였던 거 꼭 복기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제 개장전 체크 사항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장전 체크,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죠. 개인 양매수로 제한적 움직임을 나타냈고요. 콜옵션 쪽을 일부 살려주는 구간이 분명히, 어, 점심시간까지 있었습니다. 트럼프 당선으로 미국 증시가 폭등했고 우리는 수출 우려와 고환율, 고금리 등 영향으로 야간 선물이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시가 기준으로 위아래 꼬리를 달며 양봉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 프로그램 매도, 환율 등을 체크해야 했는데요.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오전에 일부 매수한 뒤 매도가 나오지 않아 상승했지만 막판에 외국인의 일부 매도가 출현하면서 최종 매도로 마감했고요. 프로그램은 오늘 양매수 오백억 정도를 보여줬고 환율은 장 초반에 천사백 원을 넘어섰다가 현재 뭐 천삼백구십 원대 중반, 중후반 정도로, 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비오이 통화정책회의가 있는데요. 어, 블룸버그에 따르면 금리 선물 시장은 이십오 비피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약 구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새벽에는 어, FOMC 회의가 열리는데 이십오 비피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현재 구십팔 점 구 퍼센트 정도, 어, 페드워치에서 지금, 어, 보이고 있죠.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어, 뭐 거의 이 정도면은, 어, 어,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어, 토모큐브가 상장했는데 공모가 만 육천 원 대비 삼십칠 점 공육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 최근엔 더본코리아를 제외하고는 최근 상장주들의 성적이 대부분 좋지 않으니 주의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금리 환리스크가 급격히 커진 상태입니다. 미국 채금리 십 년물이 사 점 사를 돌파했고요. 환율은 장 초반에 천사백 원을 돌파했으나 천사백 원 위에서는 당국의 개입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세 업종 중에 조선업종이 가장 두드러졌는데요. 어, 트럼프의 협력이, 협력 언급 발언이 있었죠. 약 오십조 원 규모의 덩치가 움직이며 코스피를 총 팔 포인트가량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시장 강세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줬습니다. 트럼프는 조선업에 대한 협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구체적인 이야기를 좀 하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조선업이 오늘 아침부터 조선업종이 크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종목은 한화오션이 어, 가장 대장으로, 어, 많이 올라왔고 이십일 점 칠 퍼센트나 올라왔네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현대미포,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등이 크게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 방산항공우주가 강세였는데요. 이것 또한 트럼프의 당선 효과가 작용되고 있었죠. 한화시스템, 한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에이피위성, 한국항공우주, 엘아이지 넥스원, 어, 쎄트렉아이 같은 종목들이 강세를, 어, 나타냈습니다. 약세업종은 반대죠. 이제 트럼프 당선 효과가 이제 반대로 작용됐던, 어, 섹터인데, 이제 코스닥 추세를 가까스로, 어, 버텼지만 코스닥을 상당히 위협하게 만든 섹터들입니다. 오늘 코스닥 차트를 보면은 장중에 이 지금 빗각 추세 라인을 이탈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뭐 겨-, 다행히 종가상으로는 꼬리를 달고 올라와서, 어, 최종적으로 이탈이 되지는 않았지만 너무나 아슬아슬하게 또 위협을 하고 있죠. 금투세 폐지로 올라왔던 것을 모두 반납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 추세대는 올-, 추세대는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빨리 또 회복해 줄 필요가 있고 도망가야 될 필요가, 어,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안 그러면 잘못하면 또 여기가 이탈되면서 공간이 열리게 되겠죠. 그래서 내일 혹은 다음 주 초에 꼭 이 자리를, 어, 딛고 올라서기를 바랍니다. 이차전지 및 친환경 업종이 트럼프 당선 효과에 의해서 어제와 오늘 약세 마감을 했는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에이치엔, 엘엔에프, 천보, 한화솔루션, 씨에스윈드는 이제 호실적으로 잠깐 돌아서는 구간도 있었습니다. 오씨아이홀딩스, 금양, 코스모화학, 코스모신소재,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다음 포스코그룹 등이 영향을 받았고요.
바이오 제약 섹터도 트럼프 당선 효과 및 차익 실현, 그동안 잘 나갔던 것들은 이제 차익 실현 효과가 나타나면서 조금 밀리는 그런, 어, 하루를 보냈습니다. 리가켐바이오, 유한양행, 한미약품, 한올바이오파마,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이비엘바이오, 에이치엘비, 보로노이. 휴젤은 실적 발표가 뭐 좋게 나왔는데 오늘, 어, 기관들이 뭐 호실적 발표를 하고 목표가도 상향한 다음에 먼, 어, 때리는 모습이 좀 나와서 좀 많이 밀렸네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오늘 코스닥을 약세를 좀 만들었던, 물론 코스피도 포함되어 있지만, 어, 이 업종 자체가 코스닥 쪽의 시총을 좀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코스닥이 일 점 삼이 퍼센트 밀리고 장중에 최대 이 점 일팔 퍼센트나 밀리면서, 어, 굉장히 위태롭게 만드는, 어, 큰 역할을 했다라는 거고, 앞으로도 이 아슬아슬한 라인에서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탈하고 공간을 열어갈지 주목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코스닥에서 공간을 연다라고 표현을 했던 때가 있었죠. 최근에 여기, 어, 이번 일, 여기서 만드는 빗각, 어, 오월달 정도였던 것 같아요. 오월달쯤에, 오, 유월쯤에 여기서 만드는 빗각을 이탈할 때, 어, 이거 공간 열리겠는데요 라고 언급을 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여기, 어, 이 추세를 이탈한 뒤에 팔월에 공간을 크게 열어주는 모습이 나타났죠. 어, 저 시기를 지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렇지, 저 시기대로 돌려서 놓고 보면은 자, 이런 시기로 보입니다. 여기 장대 음봉이 나오고 이탈이 됐죠. 아, 이거 공간 열리는 것 같은데, 어, 라는 말씀을 드렸을 때가 이때죠. 이때도, 이때 두 번에 걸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는 팔월 오일에 여기까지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었던 거죠. 그래서 추세가 이탈되고, 어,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 추세에 맞게 또 매도 물량이 거듭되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은 좀 아슬아슬해졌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이탈돼서 저점을 또, 어, 저점을 또 만드는지 좀 주의가 필요한 그런 상태가 됐고요. 수출 불확실성에 의해서 현대차, 기아 혹은 반도체 섹터도 약세를 보이는 종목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조정 업종입니다. 이거는 어제 강했다가 오늘 뭐 하락까지는 아니고 그냥 저, 어, 약간, 어, 쉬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조정 업종으로 구분한 것은, 어, 우크라이나 전장 복구 쪽이었습니다. 어, 트럼프 당선으로, 어, 전일 상승 후 강세가 유지가 되지만, 어, 뭐 조정을 보였다. 뭐 강세 유지를 보인 것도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조정을 보였던 섹터인데, 어, 삼부토건, 유신, 에스지, 대모, 서암기계공업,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현대에버다임, 전진건설로봇, 희림, 코오롱글로벌, 우림피티에스, 도화엔지니어링, 서현탑메탈 등이 있는데 이것들은 조정 업, 어, 업종으로 보기 때문에 다시, 어, 상승할 여지가 있는 종목군들 같습니다. 자, 이제 위클리 옵션 만기에 대한 내용 이어서 말씀드리면, 일단 위클리 옵션 만기 종가 결제 싸움은 오늘은, 어, 코스피 이백이 종가에, 어, 어, 동시호가 전에 삼백사십일 점 이일로 진입해서 삼백사십 점 팔칠로 끝났고요. 어, 요 두 가지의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삼백사십 위클리 콜옵션은 이제 개인 우위에서 어, 그 개인 우위로 보이고 이제 금, 금융투자가 좀 소량 접근했던 어, 행사가인데 일 점 사구로 어, 동시호가 진입해서 종가에 영 점 팔칠로 뚝 떨어져서 결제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삼백사십이 점 오 위클리 풋은 어, 개인들만 소량이 있었는데 미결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기청산된 내용이 많아서 특별하게 크게 어, 개인들의 물량이 영향을 받지 않을 것으로 봤는데 역시나 어, 마지막에 좀 밀리면서 어, 일 점 영사로 어, 진입해서 일 점 육삼으로 끝났습니다. 나머지들은 이제 어, 영으로 다 끝나는 어, 죽은 옵션이 됐고요. 오늘 장중에 이제 올라올 때 개인들이 주로 물타기한 위클리 풋옵션은 삼삼칠 점 오였습니다. 오늘 증시가 어, 오전부터 점심때까지 계속 올라올 때, 어, 개인들은 위클리 풋옵션을 계속 물타기 하면서 위클리 풋옵션 수량을 늘려왔죠. 기준을 통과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 개인들은 요 구간 동안에, 어, 위클리 옵션을 계속 늘려왔고, 계약수로 보면은 개인들은 요 시기 동안 여기 점심시간 되기까지 위클리 파란 선 보시면 위클리 옵션 풋옵션을 늘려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삼삼칠 점 오는 당연히 녹는 과정이 되었고요. 어, 살려주지도 못하는 그런 옵션물이 되었죠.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어, 위아래가 왔다 갔다 되면서 개인들을 살려주기도 했기 때문에, 어, 마지막에 기준 잡기가 상당히 모호했던 날입니다. 어, 어려웠던 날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항상 그런 것은 아니고 대부분의 위클리 옵션은 개인들의, 어, 몰리는 구간을 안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장중에 수익 구간 자체를 안 주는데 오늘은 삼백사십 위클리 콜 옵션에 대해서 자, 삼백사십 위클리 콜옵션을 보면요. 어, 개인들의 평단가인 일 점 오 정도로 추정되는 자리를 넘나들었어요. 그쵸? 꽤나, 꽤나 큰 거의 한 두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구간까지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개인들은 여기서 줄이기도 했지만, 어, 대다수, 다수가 아직 청산을 안 한 상태로 그냥 넘어갔어요. 욕심을 부렸던 거죠. 더 가면은 더 큰 수익인데 하면서 청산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마저 녹아서 결국에는 자신들의 평단가인 일 점 오 수준을 지키지도 못하고 영 점 팔칠로 끝이 났던 겁니다. 줄 때 먹지 않았기 때문에 또 녹, 녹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해서 위클리 옵션, 어, 만기날 결과 추정을 해보면 기실현 포함해서 외국인은 오억 손실 본 것으로 추정되고요. 개인은 오억 손실 본 것으로 똑같이, 어, 비슷하게 손실 본 것으로 추정되고요. 개인이 이 정도면 선방했던 겁니다. 콜옵션이 살아서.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십일억 수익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뭐 차트 체크 이렇게 올려놨는데, 어, 코스닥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아슬아슬한 범위에서 오늘 지키긴 했다. 그러나 앞으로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어, 해당 자리가 또 이탈하지는 않는지 꼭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아슬아슬한 공간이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고 일단 어느 정도 도망간 상태에서, 어, 판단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 선물은 이미 이탈돼 있는 자리죠. 이탈돼 있고, 어, 자, 십이월물 보면은 십이월물 보시면 이미 지난번에 어, 시월 삼십일일에 추세를 이탈해 있기 때문에 참 쉽게 올라오질 못해요. 어, 여기는 이탈했기 때문에 저항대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시도를 했지만 결국에는 올라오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저 추세를 위로 올려놓고 나서 우리는 다음 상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그 시기가 오기 전까지는 계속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막히는 곳을 뚫어야지만 다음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 외국인들은 현재 어, 위클, 아, 월물 옵션에서 어, 이번 월물 내내 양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 내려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쉽게 막 팔월 오일처럼 이때는 칠월 중순부터 한 이 주 남았을 때부터 이, 삼 주 남았을 때부터 팔월 만기물로 팔월 옵션물로 어, 외가 베팅을 외가 풋매수 베팅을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었죠. 특히나 제가 요즘 말씀드렸을 거예요. 어? 외국인이 삼백십 풋옵션을 너무 많이 사는데요? 이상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나서 머지않아 큰 폭락장이 나왔던 거죠. 그때 그렇게 말씀드려가지고 그 거기에 대비해서 외가 풋옵션을 사셨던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지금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어, 이때 콜매도가 많았던 것처럼 시월물에서 콜매도가 상당히 외국인들이 많았던 것처럼 지금은 양매도가 많은 시기입니다. 양매도가 처음부터 십일월물의 초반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변하지 않고 오히려 더 쌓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제한적인 움직임을 지금 보이는 시기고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많이 내려가지도 않는 그런 그림이 연출되고 있는 거죠. 다만 이제 만기가 오 거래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옵션 프리는 거의 다 빠졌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등합이, 등합이 이제 육 포인트대로 내려왔습니다. 자, 어제까지, 엊그제가 이제 등합이 상당히, 어, 엊그제까지 옵션의 가치가 상당히 높았거든요. 등합이 십 점 육이었는데 십일월 육일에 어제 이제 팔 점 이일까지 내려오고 오늘 육 점 구삼까지 내려오면서 이제 정상 범위로 들어왔습니다. 어, 정상 범위보다 조금 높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오 거래일 동안 육 포인트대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옵션의 등합, 어, 수준이고요. 어, 저런 상태에서 옵션을 계속 빼기만 했다라는 거죠. 여기 횡보를 만들면서 요 구간에서 어, 그래서 옵션 매수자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을 거고 매도자들은 시간이, 어, 매도자들의 편이었기 때문에 계속 프리를 녹는 것을, 어, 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태였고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 추세 안에, 어, 이 추세를 거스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해당 삼 개월 이상의 이 하락 추세를 인정하고, 아, 하락 추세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되 역으로 거스르는 것은 확인이 항상 필요한 입장이다라는 것을 꼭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최소한, 어, 해당 깨졌던 이 빗각 추세는 넘어가고 안착하는 그림이 그려져야 다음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저항 우위에 놓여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트럼프 당선 효과로 우리 증시는 조금 위험에 처한 것도 사실이니까 뭐, 어, 환율이 지금 천사백 원을 넘나들고 있고, 어, 그다음에 미국채 금리가 사 점 사 포인트 넘나들고 있는 시기는 분명히, 어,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 이런 위험성이 높은 시기에 확인도 하지 않고 그냥, 어, 올라가겠지라고 접근을 한다면 조금, 어, 갑자기 십일월물 만기, 그래 십일월물 만기까지는 그래도 버틸 수 있다고 쳐요. 십이월 달에 생기는 새로운 포지션에 갑작스러운 충격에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확인을 먼저 하고 조금 더 웃돈을 주더라도 확인을 하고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한, 어, 거고, 그게 바로 추세를 인정하는 행동입니다. 종가에 체크한 내용입니다. 어, 삼성전자가 오늘 좀 외국인들이 사주는 줄 알았어요. 오랜만에 외국인들이 좀 의미 있게 사나 싶었는데 오전에 아침에 사다 말고 그냥 관망을 하더니 결국 또 종가에 던지고 끝났네요. 오늘 장 초반부터 외국인이 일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만 팔천 원까지 반등이 좀, 어, 나왔다가 장막판 오만 칠천오백 원으로 내려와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외국인이 매도로 전환되며 마감을 했고요. 결국 외국인은 사십이만 주 매도로 마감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분명히 공간이 열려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삼성전자 월봉을 보시면 자, 완전히 거친 M자형 쌍봉이 형성, 형성되고 있는데 이 과정 속에서 이렇게 세게 누르면 일반적으로 V턴으로 튀어오르는 것이, 어, 일반적인데 그러지 않고 있죠. 그만큼 지금 찍어 누르는 힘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간이 열려 있는 만큼 충분히 오만 사천 원대 라인을 향해서 찍으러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은 삼성전자를 저, 삼성전자가 저점을 완벽하게 찍었다고 보기가 어려운 겁니다. 여기서 오만 오천칠백 찍고 돌려서, 어, 지금 밑으로 내려오던 추세는 분명히 통과를 했으나 추세는 한번 통과하고 다시 한번 내리꽂을 수가 있어요. 한번 통과했다고 무조건 추세를 타고 가는 외보, 외바닥 형태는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수급이 완전히, 어, 수급 손바뀜이 강하게 일어나고 솎아냈어야, 외국인들이 여기를 장악하고 들어왔어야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반, 박, 그 선물에서도, 선물 지수에서도 그런, 어, 모습들이 있었죠. 여기입니다. 여기 추세를 분명히 넘어갔습니다. 돌파하고 넘어갔는데 제가 어 이거 수급이 안 됐는데 여기서 외국인들이 장악하지 못했는데요. 어, 콜매도가 많은데요 하면서 어, 돌파는 했지만 일시적이고 제한적이라서 여기 이상은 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역시나 다시 밀렸죠. 그런 방식으로 삼성전자도 아직 저점을 찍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공간은 열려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 그냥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데요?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추세가 형성이 되겠죠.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뒤늦게라도 강한 매수가 들어올 겁니다. 외국인은 어차피 보유 비중이 오십육 점 사 퍼센트 요쪽 이점 오십육 점 사 퍼센트에서 지금 오십이 점 사 퍼센트까지 사 퍼센트나 줄어들었어요. 사 퍼센트면 엄청난 물량입니다. 총 육십억 주가 상장된 삼성전자는 일 퍼센트가 육천만 주나 됩니다. 그래서 이억 사천만 주가 줄었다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한 달 정도는 쉬어가는 그림이 보통은 나타납니다. 근데 보통 그게 오십일 퍼센트 정도 찍었을 때 나타나긴 하는데 어쨌든 많이 뺐기 때문에 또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게 나오려면은 외국인들이 시그널을 줍니다. 어떻게 해요?
한 오백만 주 이상은 살 거예요. 아, 오늘 대량으로 외국인들이 사는데? 라고 확실하게 느껴질 겁니다. 오늘처럼 사는 둥 마는 둥 그런 거 아니라 정말 본격적으로 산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외국인은 심지어 이 구간에서도 안 샀잖아요. 여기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분명히 솎아내지 않고 외국인들은 밑을 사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회가 되면 더 팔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그어드렸던 요 자리에서 막힌 거죠. 아직 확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함부로 판단하지 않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한 번 더 내려서 오만 사천 원대를 위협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 올라가면 웃돈을 더 주고서도 확인을 하고 사신, 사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삼성전자를 사든 안 사든 삼성전자를 이용해서 시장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인덱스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움직임이 곧 시장 판단을 하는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월봉 아까 보던 거 마저 보면은 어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차트에서도 월봉은 공간이 남아져 있고요. 남겨져 있고요. 로그 적용을 한 차트에서도 지금 추세가 오랜 기간 동안 유지했던 그 추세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한 번쯤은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이제 오만 사천 원 라인이고요. 만약에 이 공간을 깨지고 내려가게 된다면 좀 심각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만에 하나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된다면 공간을 많이 열게 돼요. 시간을 끌고 이제 침체 분위기로 본격적으로 가게 됩니다. 사만 원도 위협하게 될 거고요. 어, 그런 과정이 되면 우리 증시가 쉽게 어, 회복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그 삼월 말까지 정말 어려운 장이 펼쳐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서브프라임 때 이후로 계속 지켜왔던 이 추세를 반드시 지켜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공간이 조금 더 남아져 있고 그 공간을 찍고 외국인들이 반드시 오백만 주 이상 사는지 보고요. 연속적으로 사는지 보고요. 그 다음에 팔조 원이나 매도가 누적된 칠월 십이일 이후로 팔조 원이나 프로, 어, 매도가 누적된 프로그램 비차익이 대량으로 매수로 들어오는지도 같이 확인해줘야 합니다. 자, 외국인 선물 볼게요. 외국인 선물은 신규 매도 플러스 환매수 조합이었고요. 신규 매도 후 환매수가 진행됐고 환매수 우위로 전환되면서 마감했습니다. 토탈 팔백억 정도로 매수로 마감했죠. 그래서 오늘 삼천오백억 선까지 장 초반에 외국인은 팔다가 점심때까지 육천억 정도를 매수하면서 이천칠백억 선까지 끌어올렸다가 다시 칠백구십이억으로 매수를 줄이면서 마감했는데, 이거는 이 과정은 외국인들 주도하에 선물 미결을 높이는 과정에서 다시 낮추면서 끝이 났습니다. 매수 미결을 올렸다가 다시 그 물량을 반납하면서 끝났다라는 거예요. 보기 좋은 현상은 아니죠. 매수 쪽으로 미결을 올렸다가 줄어 다시 그걸 포기하면서 줄이면서 끝난 거니까요. 자, 외국인 월물 옵션은 막판에 풋옵션 오억 원의 매수로 여기 오억 원의 매수로 어, 돌려놨지만 전반적으로 어, 콜옵션 우위에 양매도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옵션 만기일 오 거래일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도 포지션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요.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 범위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외국인입니다. 어제까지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이 부근이었는데 어, 상단 범위가 더 내려왔습니다. 이거를 편의상 현재 basis가 영 점 오 정도 되지만 편의상 어, 이 선물 지수에 갖다 놓고 본다면 어, 현재 외국인들의 옵션 만기까지의 옵션 수익 범위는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 사이를 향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든 저 사이에 갖다 놔야만 옵션 매도 포지션의 수익이 잡힐 겁니다. 옵션 매수 포지션과 다르게 옵션 매도 포지션은 대기 때문에 어, 외국인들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청산이 되지 않고 그대로 유지된다면 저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분위기가 형성이 돼서 풋옵션 매도를 청산하게 되는 과정으로 간다면 얼마나 매도가 잡혀서 가는지에 따라서 마지막에 이탈하는지 여부가 결정이 될 거고요. 콜옵션의 경우 반대입니다. 그러나 콜옵션 쪽이 워낙 물량이 더 많아서 쉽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투신 선물은 종가에 매수를 추가하면서 천칠백팔십구억 원으로 매수를 마감했는데 뭐 그리, 어, 기존의 매도도 있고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아서 넘어가고요. 프로그램 비차익은 막판에 매수를 줄이면서 한 사백구십오억 매수로 마감했습니다. 근데, 어, 좀 너무 물량이 작아서 이 정도로는 크게 큰 특이사항은, 어, 아닌 것 같아요. 자, 환율, 오늘 이제 매도 쪽으로 힘을 쓰는 것에는 이제 영향을 주지 않았던 정도는 되죠. 약간 도와준 역할, 시장 방어에 좀 도와준 역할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자, 환율은 이제 달러 선물 기준으로 보는데 외국인이 천사백칠십구억을 매도하면서 천삼백구십오 점 육 원으로 종료를 했고요. 현재 야간장에서는 천삼백구십사 점 삼 원으로 조금 더 밀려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장 초반 천사백 원을 넘어갔을 때 외환당국의 개입이 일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월에도 천사백 원에 가지 않게 방어하면서 외환보유고가 많이 줄어들었던 적도 있었죠. 변동성 지수는 오늘 오랜만에 이십 포인트 언더로 마감했습니다. 이건 또, 어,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변동성 지수가 며칠 동안 연속으로 내려오면서, 어, 여기까지 십구 점 칠칠까지 내려왔고요. 일단 이십 포인트를 내려앉았기 때문에 당장의 위험 요소는 줄어들었습니다. 옵션 양매도 포지션인 것처럼 양매도 포지션은 어쨌든 시간을 같은 범위 안에서 끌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변동성의 위협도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어, 시간을 더 끌 수 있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구월 초에 봤던 것처럼, 자, 여기죠. 구월 초에 봤던 것처럼 언제든지 이 이십 포인트 언더에서도 완전히 이 지지라인들을 장악하고 내려오지 않는 이상, 여기를 통과하고 내려오지 않는 이상 언제든지 다지고 다시 튀어 올라갈 수 있는 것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 여기 지점, 여기 지지라인들을 통과해서 밑으로 통과해서 십칠 점 오 언더까지 눌려야만 그 뒤에 아, 이제 좀 진짜 안정됐겠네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언제든지 다지고 튀어 올라갈 수 있음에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던 위클리 옵션 만기일에 고생들 많으셨고요. 어, 텔레그램방 구독자, 텔레그램방에 아직도 안 들어와 계신 신규 구독자분들 계시면 유튜브 댓글에 있는, 어, 신청방으로 신청하셔서, 어, 텔레그램 들어오시고, 어, 네이버 카페도, 어, 초대받고 가입하셔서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어, 어, 저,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올려주시고 계시고요. 매매일지나 어떤 관점들을 올려주시고 계시고, 어, 배울 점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